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아버지, 장마가 시작되었는데 많은 가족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언 삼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삼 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을 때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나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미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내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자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다툼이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은 알면 알수록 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것들이 많아요. 오늘 이 아굴의 잠언은 바로 하나님 만드신 것들 중에 아주 약한 것들 그리고 아주 강한 것들을 보면서 지혜를 얻었어요. 먼저 여름에도 곡식을 모으는 개미, 추울 때를 준비하는 거죠. 우리가 때에 맞춰서 준비할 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마치 오늘만 사는 것처럼 그렇게 배짱에 노릇하다간 나중에 후회할 날이 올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개미를 보고도 배우라 하시네요. 사반. 사반은 토끼와 같이 작은 짐승입니다. 너구리과라고도 하는데요. 너무 약해요. 그가 스스로 뭐 대항할 게 없고 스스로도 방어할 힘도 없어요. 그래서 바위 사이에 집을 짓는데요. 똑똑하지요. 그러면 적이 함부로 올 수 없잖아요. 우리는 시편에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피할 방패이시요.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가 어디 속에 하나님 마음속에 쏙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과 확 동행하면 그분이 나의 바위가 되어 주시잖아요. 사반을 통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메뚜기 떼요. 아우, 리더자가 없는데 떼를 지어서 어쩜 그렇게 막 아주 질서를 지키면서 함께 움직이는지. 우리 인간도 정말 개개인이 아니라 그런 짐승들 혹은 작은 아주 그런 종류들을 보면서도 지혜를 얻어야겠다.
반대로 힘이 너무 세서 절대로 어디 앞에 물러가지 않는 종류가 있는데 사자, 사냥개, 숫염소, 왕 이렇게 표현했어요. 성질 자체가 물러나지 않아요. 사자 만나면 그게 무서울 게 뭐 있겠어요. 그쵸? 사냥개, 사람은 도망쳐도요, 사냥개는 굉장히 늠름하게 그 자기 목표점을 향하여서 아주 으르렁 언제든지 덤빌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왕 어떠세요? 암만 몇 사람이 마, 왕이 마음에 안 든다고 이리저리 한다 한들 그 자리에 바뀌지 않아요. 오히려 그렇게 불만을 품었던 사람들이 힘든 일을 겪죠. 우리가 보면 성질상 그리고 그 자리가 주는 힘 때문에 안 바뀌는 분들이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아무리 애써도 교사 안 바뀌어요. 성도가 아무리 애써도요, 뭐 아주 완벽하고 특별한 일이 아닌 이상 목사님이 안 바뀌어요. 그쵸? 아무리 백성이 뭘 한다고 왕이 안 바뀌는 것처럼 우리가 진짜 힘 있는 거 앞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다? 피할 줄 아는 게 지혜예요. 왜 사냥개 앞에서 같이 으르렁거려요? 왜 사자 앞에서 우리가 앞발을 들겠어요? 아, 하나님, 진짜 힘센 것은 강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리를 알고 피할 줄 아는 부드러움과 겸손함이네요. 아이, 왜 가정에서도 보면 힘있어 보이는, 잘 타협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자리에 계신 분은 부드러운 말로 잘 이렇게 리드해주는 또 그런 분들이 계셔서 융화가 되는 것처럼 오늘 마지막에 그러셨거든요. 너가 혹시 스스로 지혜로운 것 같아서 그것을 가지고 악한 일을 도모했냐? 네 손으로 입을 막아라. 입을 막으래요. 왜냐면 젖을 계속 저으면 당연히 엉긴 젖이 되고, 그리고 코를 비틀면 코피가 나지 않겠냐? 마찬가지로 노를 네가 그렇게 앞에서 격동시키는데 다툼이 일어나는 건 당연하다라고 말씀하셨죠. 자, 오늘 약한 사반에게서 반석에 피할 줄 아는 지혜, 무서운 절대 안 바뀔 것들 앞에서 그 자리를 피해 줄 줄 아는 겸손한 지혜, 이 순간순간마다 이 지혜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셔서 오늘도 반석 사이에 집을 짓는 가장 든든한 보호자와 함께 하시는 우리 귀한 가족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지혜자는 이 자연을 통해서 배우는데요. 저희도 야 그래, 개미도 메뚜기도 사반도 이렇게 사는데 나도 하는 지혜 얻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막 거칠고 쉽게 바뀌지 않는 것 앞에 하나님 으르렁 으르렁 거리지 말고 그 자리를 지혜롭게 부드러움으로 오히려 이길 줄 아는 저희가 되도록 하나님 단련시켜 주세요. 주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